안녕하세요. 울프티비의 울프입니다. 또 현질을 해서 캐릭터를 꾸몄는데요. 이번에 할 맵은 어딨어? 어디 갔어? 이번에 할 맵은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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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상한, 아니 이거 말고 이거요. 아, 이거 맞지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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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이게 엄청 재밌어.
It's the most beautiful thing I've ever seen in my life. It's a banana. Next to a banana.
<laughs> 저번에 했을걸요? 그래도 한 번 더 할게요. 재밌어요. 아, 죽었어. 그냥 다시 해야 돼. 그냥 재밌어서 할게요. 그리고 제 캐릭터 이렇게 꾸몄어요. 왜 안 올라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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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박아서 죽었어. 안 올라가져요. 자동 점프가 돼서. 아, 뭐야? 어떻게 올라갔어? 점프 그만해. 음, 난 자동 점프야. 음, 난 쉬워. 음, 난 자동 점프야. 오씨, 뭐야. 이거 말고 다른 거 할게요. 게임 정말. 렉이 너무 걸려요. 이거 할게요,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달리기 할게요. 저번에 이천오백까지 찍고 마무리했잖아요. 이번엔 삼, 사천 정도 찍을까요, 여러분? 아니, 어쨌든 했으면 대로 해볼게요. 오천, 응? 뭐지? 저번에 이천오백까지 찍었지 않았나? 어쨌든 지금 한 삼천 찍어오겠습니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이천구백구십구까지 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하면 삼천칠 됐습니다, 여러분. 어, 뭐야 이거. 나네요.
제 달리기. 어, 어, 뭐 계속 나는 거야. 그만 적당히 좀 날아 제발 소원이야. 적당히 좀 날아. 그만 그만 높게 베이비 점프. 아이씨. 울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울프. 잠깐만요. 이거 다 해제하고요. 잠깐만요. 울프 앞모습, 울프 옆모습, 울프 뒷모습, 울프 옆모습, 울프 윗모습, 울프, 울프 동생, 울프 동생 시바도 있어요. 시바 시바 안녕. 부라 인사해. 안녕 시바야. 불불. 아, 울프야 너도 새로운 동생 시바한테 인사해. 안녕 시바야. 어또도도도도도 가다다다다다. 잠육. 아 그만 날아. 제발 소원이야. 그만 좀 날아. 날개가 있어서 이렇게 나는 건가요, 여러분? 잠육 비비비 도도도도도 좀만 더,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좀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박혔어요. 땅에 박혔어요. 땅에 박혔어요. 땅에 박혔어요. 재설정. <laughs> 땅에 박힌 채로 죽었다. 울프 환생. 아, 다리가 너무 빨라. 어, 누구세요? 멈춰보세요. 님, 님 왜 이렇게 느려요? 님 또 왜 이렇게 더 느려요? 아, 와, 너무 빨라서 관통했다. 너무 빨라서 관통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 오! 관통했어요. 너무 빨라서 봤어요? 아다다다다다, 쏙, 쏙. 어, 뭐야. 방금 관통됐는데 왜 안 되지? 안에서만 되는 건가요? 한번 해볼까요? 멈춰. 멈추라고 했지. 어이, 거기 초보. 오, 슈퍼, 슈퍼 점프.
초보가 어딨니? 초보가 한 이쯤에 있을 텐데. 왕초보, 왕왕왕 초초보. 슈퍼점프 뛰어볼게요. 에이, 초보. 관통했어요. 뭐야 이거. 웃기서. 어디 갔어? 아따! 우와, 또 잠깐 이거 안 산다니까. 아, 어, 여긴 어디? 또 너무 빨랐어. 에이, 캐릭터 재설정. 아, 님 달리기 속도 몇이에요? 이천사백 사람인가 저 사람? 핫, 오, 와, 어? 살살 점프. 아, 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뭐죠, 여러분? 계속 나는데요? 여기 동그라미 뭐지? 착륙? 착륙 완료. 가장 높은 곳에 착륙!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오케이! 어! 안 돼! 안 돼! 여기라도! 오케이, 착륙 완료. 아, 왜 뛰어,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다시 섰다. 나, 안 돼! 속도가 너무 빨라. 슝, 단. 아단. 와다다다, 호라라라라. 피슈, 다다다다, 어따, 일어나. 아, 거링. 반대로 가볼게요. 하라라라. 순식간에 왔네. 슈퍼점프, 탁. 저기 어딨지? 아야, 저 여기 있네? 아, 아야야. 속도가 너무 빨라. 아바바, 멈춰. 하다다, 멈춰. 아! 이놈의 슈퍼점프 지겨워 죽겠어. 넌 점프하면 안 돼, 슈퍼점프?
목표물, 목표물, 슈퍼점프. 목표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삑! 탁, 점령 완료. 그 앞에 바로 서버리기. 띠옥, 띠옥. 점령 완료, 비빅. 달리기 일, 이, 삼, 슉. 응? 뭐야? 왜 일로 왔죠, 여러분? 아! 맞아야 돼. 오케이, 겨우겨우 맞았다. 아, 왜 일로 온 거야? 맞으면 안 돼. 멈춰. 아, 왜 일로 가? 아, 이 상대로 계속 가고 있어. 아, 멈춰. 오케이. 아, 음, 아, 오케이. 아, 여기서 너무 빨라. 아, 또 갇혔어, 이 습가목. 아니, 아바빠. 오. 아, 재설정. 으, 진짜 언제 동안 설정, 설정, 두 번을 설정하냐. 표 저기 있죠? 목표가 여기 있어요. 이천팔백사. 어다다다다다. 아, 안 돼. 왜 또 내려와? 빼타타타. 오, 너무 빨라. 어다다다다. 아, 빨랑 좀 가자. 와! 봤어요? 관통된 거. 오노노노노. 오노노노노노노. 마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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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뚜뚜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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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아까워라. 아, 따뜻해. 아. 아비오. 아비오. <laughs> 아브리나 겜브라이. 울프야 어때? 울프! 오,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는데? 맞아요! 조금만 더 노력해봐요. 알겠어. 아, 도착 삼 다시 삼 다시 와타타타타. 아비오. 울프 난다나라. 울프는 제자리에 잠육할 수 있을까? 울프, 울프.
울프 참력 참력 참력. 아주 나이트. 다시 한 번 더 해야 돼. 점프 좀 그만하면 안 돼? 울프야? 어떻게 하지 이거? 어, 설정에 설정에 들어오니까 아, 안 하네 이제. 아, 일어나요. 울프 날개 어디 갔어? 어, 슈퍼 점프. 이거 한 번만 하고 이제 그만할게요. 아, 빨리 울프야, 영상 찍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저도 제 날개 마음대로 움직여요. 알겠어, 빨리 참력하자. 그래, 울프 말 잘, 응? 공중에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뭐가 아니네. 오케이, 점프해서 엄청 엄청 달려. 아다다다다다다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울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달랑달랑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시바시바 다음에 보자. 풀풀 다음에 보자. 울프 다음에 보자. 그럼 굿나잇.